어, 교장 선생님. 아, 네, 교장 선생님. 요번에 선생님들끼리 업무 분장을 요
업무나 학년 교과 담당이 이제 불합리하게 평소에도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누군 야근까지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스트레스가 쌓이고 매 학년 말에 되면은 서로 기피 업무를 안 맡고자 하는 그러한 갈등이 생기고.
아니, 주말에 출장이 많은 업무를 결혼을 안 했다는 이유로, 애가 없다는 이유로 무조건 젊은 미혼 선생님들한테 시키는 게 말이 됩니까? 업무 양.
아, 사월 쓰는 게 없나? 아, 못 쓰지?
아이고, 다 부질없다.
그래도 고민을 했어야지. 아, 어, 어, 저거 뭐야?
아이고, 아무거나 해라, 어차피.
어, 부장님!
이제 이제 내야지. 뭘 고민을 해. 고민해도 고민하는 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어.
부장님 언제부터 계셨던 거예요?
나? 어제부터.
아, 부장님 도대체 이거 왜 쓰는 거예요?
아, 나도 몰라. 아, 난 부장 써서 된 줄 알아? 나 화단 관리 썼어.
그러니까 원하는 거 주시지도 않을 거면서 뭔가 공평한 방법 없나 진짜?
공평한 방법.
업무분장 발표하나?
오늘 여러분들을 모이라고 한 이유는 업무 분장 때문입니다. 올해는 새로운 방법으로 업무 분장을 합니다. 바로 천하제일 업무분장 대회!
뭐야, 뭐야?
우승한 사람부터 원하는 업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일 원하는 종목을 정해서 여기 다시 모이면 되겠습니다.
그거 아니야?
아니, 저거 어떻게 하는 말이야? 저거 근데 진짜 되는 거지? 아, 아니 난 그냥 질라 도무지 생각이 안 나더라고. 뭐 생각 많이 하셨어요?
지금부터 천하제일 업무분장 대회 대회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가현 선생님부터 발표해 주세요.
우리 애들한테도 뭐 할 때마다 가위바위보 하라고 하잖아요. 우리도 공평하게 선생님도 가위바위보로 정했으면 좋겠어요. 자, 가위바위보!
Yes! 현명하신 옛 선조들 말씀들 중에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목소리 큰 사람부터 업무를 정하는 건 어떨까요? 목소리를 기계로 완전 공정하게 잴 수가 있어요. 보세요.
이야!
아니, 이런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우리도 어차피 이세 교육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있는 엄마가 먼저 선택해야죠. 어, 잠깐만요. 어, 뭐야, 넷째야?
저 정도면 출산은 습관이야.
또야 또?
저는 머리가 좋은 사람이 원하는 업무를 해야 그 업무가 발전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어떻게 되느냐? 바로 머리카락 싸움! 이기는 사람이 머리가 좋은 거예요. 덤벼.
제, 제가 생, 생각하기에는 선생님은 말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서 음, 랩 배틀이 어떨까 싶어서요. 다 같이 drop the beat. 자, 알아봐 티비쇼 챔피언 나 랩스타 셀럽이자 페피야.
음, 모든 사람이 만족하는 업무 분장 하려면 유연한 사고가 필요하니까 유연성 어때요? 여러분, 유연성 어렵지 않아요. 보여드릴게요. 함께해요.
막 일찍 일하는 새가 저 밥 더 많이 먹는다 아닙니까? 그러니까네 우리도 선착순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찍 오는 사람이 업무 분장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합시다.
어, 일 등이네. 어, 뭐야?
내가 일 등인데요.
교사는 아이들과 소통이 잘 돼야겠죠? 그래서 오 초 안에 아이돌 이름 다섯 개 대기!
시작!
엑소, 방탄, 젝키, 핑클, 빅뱅.
저는 업무는 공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혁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돌림판을 돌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더 돌려! 계속 돌려! 돌려 돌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선택을 휴대폰으로 투표해주세요. One, two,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
어, 교장 선생님.
아, 네, 교장 선생님. 요번에 선생님들끼리 업무 분장을 요 돌림판으로 공정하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선생님들끼리 이렇게 공정하게 협의를 해서 이렇게 좀 뭐 하다가 보면 또 늘고 그러지 않습니까?
돌림판이요? 업무 분장이 장난입니까? 다시 하세요.
근거를 대고 일을 줘야지.
음, 어떻게 해도 내가 어떻게 말을 해도 안 된다는 그런 무력감에 휩싸인 채 흘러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니, 심지어 또 나이 많은 선생님들 사이에 젊은 사람 하나 넣어놓고 학년 연구실 청소부터 교육과정 평가까지 전부 다 일일이 또 미루고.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이제 교과 학년 배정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일단 인사위원회에서 계속해서 이제 전에부터 내려오던 작년에도 이렇게 했었다라는 그런 틀에서 벗어나서.